너 또 설마 또 새끼 있는 거야? 새끼 난 지 얼마 안 됐는데? 배가 너무 볼록하다 너. 어? 까꿍아, 또, 또 새끼, 애기 있어? 어? 야, 우리 이 주 반, 이 주 만에 봤네, 그지? 지난주에는 휴가를 갔다 와서 못, 못 왔어. 저 목포 가갖고 애기들 보고 왔다? 아이고, 좋아요. 좋아요. 아이고, 어쩜 이렇게 이쁘냐, 너는. 응, 까꿍아. 응? 하는 짓도 아주 그냥. 오늘도 많이 먹었어? 아이고, 근데 배가 너무 볼록해. 많이 먹은 거야, 이거? 이번에 있죠? 아이, 자식. 야, 너 많이 먹은 거냐? 또, 또 애기 있는 거냐? 설마? 아씨, 너무 인기 있는 거 아니야? 응? 인기 있다고? 응? 이거 뭐, 그르륵 그르륵은 뭐야? 어이구, 어이구, 왜 그래? 왜 그래? 어? 왜 그래? 너 너무 많이 먹은 거 아니냐? 응? 아이씨, 너무 많이 먹었나 본데.